아우, 팩 잘 들어가는 거 봐. 아, 딱 깔끔하게 들어가네. 그 좋다. 와, 팩 깔끔하게 들어간다. <laughs> 친구 있네, 친구. <laughs> 안녕. <laughs> 이거 또 까본다, 또 까본다. <laughs> <laughs> 다 뛰었어? <laughs> 네, 다 뛰었어. 어? 어? 다 뛰었어? <laughs> 너도 뛰었어? 너 진짜 지치겠다 오늘. 어? 너 오늘 꿀잠 자겠는데? <laughs> 꿀잠 자겠어? <laughs> 안녕하세요, 호와 함께 호심입니다. 오늘은 제가 강원도 춘천의 원코리아 리조트라는 곳에 와봤는데요. 이곳은 기본적으로는 리조트이고, 이거 리조트에서 기업 연수를 위해서 만들어 놓은 운동장 공간을 지금 이제 캠핑장으로 쓰고 있는 것 같아요. 와봤더니 또 완전히 넓고 또 인조잔디여 가지고 호가 뛰어놀기 훨씬 더 좋고, 또 저도 이 땅에 팩 받기도 너무 편하고 그래가지고 일단은 지금까지는 매우 기분이 좋습니다. 거기다가 역시나 오늘도 이곳 이 넓은 곳을 혼자서 쓰고 이 전세캠을 하게 됐다는 게 너무나도 좋은 부분인 것 같아요. 이 정도의 호사를 누려도 되나 싶기는 한데 <laughs> 이런 기회가 또 흔하게 주어지진 않으니까 이곳에서 넓은 곳에서 호랑 같이 한번 뛰어놀면서 재밌게 또 안전하게 또 신나게 행복하게 한번 캠핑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저와 함께 캠핑 즐기러 가보시죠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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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몸물지렁이간. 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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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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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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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<laughs> 호야, 내가 원래 제기차기 되게 잘했거든? 원래 잘했거든? 믿어줘. 어. 해볼게. 이거 놀자는 거 아니야, 이거. 이거 제기차기 하는 거거든? 내가 제기차기 좀 잘했어. 지금은 모르겠다. 못해. 나 제기차기 못하는 것 같아. 아니야, 이거. <laughs> 호야, 미안. 거짓말해서 미안. 제기차기 못합니다.
오, 7번. 오, 살짝 늘어가고 있는데. 아이고, 7번, 7번. 왜 이렇게 오두방정 떨면서 하지? 아이고, 씨. 아, 8번, 8번. 됐다, 뭐야. 이게 최대인 것 같아. <laughs> 넌 이름이 뭐니? 응? 이름이 뭐시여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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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<laughs> 어디 갔다 왔길래 이렇게 다 젖어가지고 왔어? 어? 어디 갔다 왔길래 이렇게 다 젖어가지고 왔대? 응? 너 참 순하구만. 야! <laughs> 화야도 이리 와. 화야 이리 와. 이리 와. 천방지축아 이리 와. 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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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<laughs> 양파 너무 많은데? <laughs> 넣자. 다 넣어. 양파 많으면 좋지 뭐.
네, 그럼 오늘의 저녁 목살 스테이크라고 해야 될까요? 그 스테이크 소스 병에 적힌 레시피대로, 아, 레시피대로는 아니죠. 양파도 겁나게 많이 넣었고 마늘도 안 넣고 후추도 안 넣고 했지만 뭐 나름 비슷하게 만든 목살 스테이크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. 이렇게 고기에다가 소스 왕창 올려가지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<laughs> 와, 진짜 맛있다. 진짜 맛있어요, 진짜. 와, 사실 목살을 오늘 좀 싼 거 산다고 수입산 좀 싸게 팔길래 수입산으로 샀거든요. 그래가지고 목살만 먹었을 때 좀 질기기도 하고 너무 좀 담백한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? 저는 약간 좀 기름진 느낌을 좋아하는데 그게 좀 많이 없어가지고 오늘 저녁 좀 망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, 와, 이거 소스랑 같이 먹으니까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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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맛있네요. 살짝 그냥 담백하고 그냥 제 입장에서 부드럽지 않은 느낌의 그런 고기가 완전 부드러워져요, 진짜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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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좋다. 와, 진짜 맛있습니다, 진짜로. 정석 레시피대로 하면 훨씬 더 맛있을 것 같은데, 아, 이것만으로도 충분하네요. 제가 또 양파도 좋아해가지고, 와, 맛있다. 오늘은 참이슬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얼마나 맛있을까. <laughs> 한잔 해보겠습니다. 짠! 아, 역시 맛없을 리가 없지. 아, 맛있어. 오늘은 진짜로 여기 아무도 안 계신 정말 그냥 광활한 운동장에 이렇게 있으니까 이 전세 캠핑을 하는 느낌을 더 잘 살려주는 것 같아가지고, 와, 뭔가 그 느낌이 훨씬 더 배가 되는 것 같아요. 좋다. 맛있어.
오늘 아침은 어제 먹다 남은 돼지고기 목살 한 덩이랑 이 부산식 돼지국밥, 좀 같이 해가지고 먹어보려고 하는데, 사실 이게 국물만 있을 줄 알고 저 벌써 즉석밥을 돌렸거든요. 이미 돌려버렸는데 만져보니까 안에 밥이 좀 들어있는 <laughs> 것 같아요. 좀 밥이 들어있으면 큰일인데 없기를 바라면서, 만약에 있다고 해도 뭐 이 즉석밥 돌린 거는 이따가 점심 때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우선은 고기 먼저 굽고, 그리고 요것도 냄비에 데워서 먹는 게 더 맛있을 것 같으니까 고기 굽고 데워 가지고 한번 아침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오오오, 밥이 없구나. 어휴, 다 고기였구나. 에이, 즉석밥 돌리길 잘했네. 그렇지, 양이 꽤 많다. 아유, 잘 됐다. 아유, 또 즉석밥 괜히 묵혀둘 필요 없네. 잘 됐다, 잘 됐다. 일라. 아이고, 뛰어다닐 수 있는 데서 뛰어다녀야지. 왜 이 좁은 데 올라올라 그래? 어? 뛰어다닐 수 있는 데서 뛰어다니지, 이놈 새끼야. 해도 딱 찌고 좋다. 먹어볼까? 아우, 와, 국물 좋다. 와, 맛있네. 어이, 맛있다. 어이, 뜨거. 어이, 뜨거. 이렇게 말아 먹어야겠다. 아, 맛있다. 이제 정리하고 가야 될 텐데 또 갑자기 비가 이렇게 쏟아지네요. <laughs> 이거 텐트 다 젖어가지고 이거, 아유, 이거 말리고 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예보상으로는 다시 해가 뜬다고는 하는데 해가 떠도 텐트를 다 말릴 수 있을진 잘 모르겠지만, 갑자기 이렇게 철수하려고 하는데 쏟아지는 비가 약간 밉기도 하면서 나름 또 좋기도 하네요. 아이고, 요즘 계속 비를 맞는 것 같아요. <laughs> 비가 한바탕 쏟아붓더니 이제는 또 호가 많이 더워할 정도로 해가 쨍쨍 내리쬐고 있는데요. 그 덕에 텐트가 아주 잘 마르고 있어 가지고 좀 좋습니다. 사실 이곳에 퇴실 시간은 이미 지났는데요. 감사하게도 캠장님께서 좀 더 있을 만큼 또 이따 가도 된다고 하셔가지고 텐트만 말리고 가겠다고 일단 말씀을 드려놨고요. 지금 또 텐트가 거의 다 말랐으니까 이제 슬슬 정리하고 가보려고 합니다. 사실 뭐 진짜로 있을 만큼 있다가 가도 된다고 하셔가지고 막 늑장 부리고 막 좀 더 쉬다가 가고 싶기도 한데, 또 좀만 더 늦어지면은 퇴근 시간이랑 겹쳐가지고 완전히 주차장이 된 도로를 오랜만에 또 경험하게 될 것 같기도 하고, 또 가서 편집도 해야 되고 뭐 이런저런 사정에 의해 가지고 좀만 더 말리고 이제 슬슬 가보려고 합니다. 이제 또 뭐 내부 정리 좀 하고 하다 보면은 텐트가 다 마를 것 같은데, 더워하는 호를 데리고 이제 한번 집으로 가보려고 합니다. 호는 뭐 어제 오늘 완전히 지쳐가지고 집에 가면 완전 뻗을 것 같은데요. 그래도 또 이렇게 뻗어 있으면은 제가 다른 <laughs> 작업하기가 너무 편해가지고 캠핑장 오면 최대한 많이 놀아주려고 하는 편입니다. <laughs> 오늘 이렇게 넓게 펼쳐진 캠핑장에서 한번 캠핑을 즐겨봤는데요. 이곳에 아무도 없는 상태에서 캠핑을 즐기다 보니까 전세캠을 하는 느낌이 훨씬 더 물씬 풍겨 나와가지고 너무나도 좋았고요. 대신에 이런 캠핑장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이 다 찼을 경우에는 조금은 더 붐빌 수 있다는 단점이 있을 수도 있겠네요. 그래도 오늘 저는 너무나도 좋았고요. 어떻게 영상 보시는데 또 좋으셨을지 모르겠네요. 제 영상을 보시는 그 시간이 조금이라도 더 즐거운 기억으로 남으셨길 바라고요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. 지금까지 호와 함께 호심이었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. 그때까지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호이! 제가 오늘 온 캠핑장은 원코리아 리조트라는 곳입니다. 실제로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다시피 리조트를 운영을 하고 있는 곳이고요. 입구 반대편에서 본 전경은 이런 느낌이고요. 기본적으로 바닥은 인조잔디입니다. 인조잔디다 보니까 뭐 딱히 뭐 이렇게 울퉁불퉁한 것도 없고 평평하고 잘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인조잔디 특유의 장점 중에 하나죠. 이제 잔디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 벌레가 많이 꼬일 수 있는데 그런 벌레는 그렇게 많이 꼬이지는 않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이곳은 이 리조트에서 뭐 기업 연수를 오시거나 다른 단체분들이 오셨을 때 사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운동장 같은 곳입니다. 그래가지고 실제로 이렇게 뭐 축구 골대도 있고요, 농구 골대도 있습니다. 거기다가 이렇게 체육대회에서 쓸만한 각종 도구들이 있는데요. 뭐 이런 2인 삼각할 때 사용하는 그런 뭐라 그래야 되죠? 발찌? <laughs> 가 있고요. 뭐 이렇게 팀 유니폼도 있고 제기도 있고 뭐 그 외 여러 가지 훌라후프도 있고 이런 도구들까지 갖춰져 있는 곳이에요. 거기다가 이렇게 단상까지 있어 가지고 진짜로 체육대회를 진행할 수 있는 느낌이 되겠죠. 이곳에 올라가게 되면 이런 느낌으로다가 전체를 볼 수 있는 진짜로, 진짜로 그냥 뭐 워크샵 하기 되게 좋아 보이는 그런 곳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사실상 이곳에 있는 콘센트들도 이곳에 있는 그런 방송기구들, 방송 장비들을 운영하는 데 사용되는 콘센트인 것 같고요. 이곳 말고 반대쪽에도 이렇게 콘센트가 두 군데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한켠에 있는 이곳 컨테이너 안에도 뭐 이런저런 기구들, 뭐 워크샵 하는데 사용될 만한 기구들이 들어있고요. 기본적으로 천막이 이렇게 총 6채 쳐져 있습니다. 제가 왔을 때는 캠장님이 아무데나 쳐도 된다고 하셔가지고 이거 천막 아래에도 칠 수 있었는데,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밖에다가 결로 생길 걸 대비해 가지고 다음날 말리려고 밖에다가 쳤었던 상황이죠. 이곳의 가장 큰 단점이라고 한다면은 이곳의 수용 인원이 총 수용팀이 20팀인데 콘센트가 많이 모자랍니다. 넓게 이렇게 이쪽 펜스를 따라서 총 4군데 있고요. 아까 전에 보셨던 저쪽 데크에 또 총 4군데 가지고 총 8군데 있고, 콘센트 자체는 이렇게 기본적인 그냥 소켓 3구짜리 또는 이렇게 2구짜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이러다 보니까 사실상 운동장이 이렇게 넓기는 하지만 텐트를 칠 수 있는 반경이 약간 좀 한계가 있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이곳이 화장실, 샤워실, 개수대, 뭐 전자레인지가 있는 복합적인 이곳 캠핑장, 이곳 위에 운동장에 있는 유일한 편의시설입니다. 이곳으로 가보게 되면 우선은 전자레인지 한 대가 있고요. 그리고 그 뒤쪽으로 개수대가 총 4군데가 있기는 한데 수도꼭지가 보시다시피 하나를 같이 쓰게 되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는 싱크대 2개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, 이곳이 화장실인데 화장실 같은 경우에는 시설이 막 깔끔하다 싶지는 않습니다만은 뭐 적당합니다만, 한 가지 가장 큰 단점이 화장실이랑 샤워실이 같이 있어요. 뭐 어떤 칸막이도 없이. 그러다 보니까 사실상 여기 오시게 되면 샤워하실 생각은 안 하시는 게 맞다고 보고요. 물론 뭐 머리를 감거나 발을 씻는다는 등의 간단하게 씻는 거는 뭐 가능할 것 같은데, 그 외에 샤워는 좀 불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특히나 들어가자마자 바로 이렇게 보이는 구조라서 샤워를 하고 있기에는 좀 그렇죠. 그 옆으로 개수대가 있습니다. 그래도 이곳에 보일러가 따로 달려 있어 가지고 따뜻한 물은 정말로 엄청나게 잘 나오더라고요. 이곳은 인조잔디 사이트다 보니까 불멍을 못 할 줄 알았는데 그래도 이곳 캠장님께서 이런 판을 놔두셔 가지고 이곳 위에서는 불멍을 할 수 있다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곳이 인조잔디 사이트임에도 불구하고 불멍을 할 수 있다는 점은 좋은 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. 이제 집에 가야지. 벌써 늦었어. 가다가 이것도 퇴근 시간 겹치겠네. 얼른 가자. 응? 일어나. 자지 말고 일어나. 응? <laughs>